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오늘은 약 2개월간의 해외여행을 하면서 초등학생 자녀를 포함한 저희 가족의 배당 내역을 정산해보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정리를 하면서 또 업로드를 하면서 제 스스로 부족했던 점, 또 진행을 하면서 발생했던 여러가지 시행착오들을 보완하면서 다음에 좀 더 발전을 가져보자고 하는 그런 개인적인 취지입니다. 해당 자료는 네이버까페 업로드가 되어 있는데요. 카페 바로가기는 댓글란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4년도 1월 1일부터 현재까지 약 2달간 외국에서 지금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말레이시아에 터를 잡고 쿠알라룸푸, 말라카, 페낭, 이포, 싱가포르 등 그 주변의 다양한 곳을 여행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여행을 하면서 또 간간히 주식시장도 좀 볼 때도 있고요. 또 우리 카페 단톡방 같은 곳에서 또 여러분들 남겨주신 코멘트, 또 저도 가끔씩 코멘트를 남겼던 것 같습니다. 사실 여행을 하면서 이렇게 주식창을 보는 것은 거의 쉽진 않고요. 또 꼭 그래야만 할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장이 1월달이 어떨든 2월달이 어떻든 사실 그 전에 예상하기에는 좀 어려울 수는 있지만, 이 여행 중에는 상대적으로 좀 마음이 편하고 즐거운 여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수익률보다는 좀 적어도 안정적인 포트를 구성하려고 개인적으로 좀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월달 그리고 2월달 현재 상황에서 저희 세 가족의 수익금과 또 배당금 그 현황을 한번 집계를 해보았고요. 누적으로 1번 타자의 경우에는 476만원 정도 수익금과 배당금 포함해서요. 그리고 2번은 826만원 수익금과 배당금 포함해서요. 그리고 3번은 195만원 정도 발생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토탈해서 1498만원 정도 주식 자산이 증가를 했던 상황이고요. 이 중에 배당금은 약 164만 8천원 정도 세전으로 배당금이 발생을 하였습니다. 이 이외에도 공모주 같은 경우에도 별도로 좀 더 있긴 하지만 그런 부분까지는 좀 포함을 안 했고요. 그래서 토탈 1월 달부터 지금 해외여행을 하면서 현재까지 세 가족의 주식 계좌는 약 1,498만 원 정도 증가가 되었고, 제일 적게 증가했던 계좌는 역시나 우리 초등학생 자녀 계좌인 것 같습니다. 우선 초등학생 자녀이기 때문에 자산이 크지는 않아요. 그래서 요번에 배당금 포함해서 2개월 동안 약 195만 원 정도 자산이 증가되었습니다.
아직 초등학생이기 때문에 뭐 급할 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 제 생각도 조금씩이나마 은행보다 자산이 증가할 수 있는 그런 포트를 구성해 주는 것이 좀 중요할 것 같고요. 연 한 10%대만 발생하더라도 아직 세월이 <laughs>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복리에 복리 스노우볼을 가져갈 수 있고 세월이 지날수록 가장 큰 성과를 보일 수 있는 그런 포텐셜을 갖고 있는 초등학생 계좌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제일 적긴 하지만 <laughs> 시작은 미미하지만 끝은 제일 창대할 계좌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고요. 한편 이 세 가족의 총 배당금은 164만 8천 원 정도로 약 2개월간의 배당금 치고는 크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것은 어디 쪽에 좀 치우쳐 있고 배분이 잘 되어 있는지, 목표를 하는 그런 것에서 어디서 삐딱거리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개인적으로 체크해 본 상황인데 그 중에 배당금 비중이 크지 않다. 그래서 올해 앞으로 지금 많은 세월이 남아 있는데 남은 기간 동안 배당금을 더 높이는 포트로 좀 더 이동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 시세 차익이라는 것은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변화무쌍합니다. 그러나 이제 배당금이라는 것은 아주 큰 상황이 아니고서는 고정급으로 계속해서 늘어날 수 있는, 그래서 자산 계획을 짜는데 상대적으로 유리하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고배당주들은 지난번에 한번 같이 카페에서 공유를 한 적이 있고 그 중에 일부를 포트에 담아둔 상태에 있습니다. 지금 새로운 ETF들이 계속해서 시장에서 탄생을 하고 또 얼배당 ETF, 또 국채, 많은 ETF들이 새롭게 나타나고 있는데 계속해서 업버전해서 또 상대적으로 좋은 ETF를 또 담아주고, 또 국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고배당 같은 경우에는 ISA 계좌를 또 많이 활용을 하고 있을 겁니다. 네, 고배당 국내 주식 어떤 것들인지 알고 계실 텐데 최근에 value up 이슈로 해서 저점에서 한 30%, 40%, 50% 이렇게 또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또 나중에 또 조정 구간들이 온다면은 다음에 또 기회를 생각해 볼 생각이 있고요. 여기는 지금 말레이시아 말라카 여행했던 그런 사진이고, 은퇴 후 50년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개인적으로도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그러나 이런 과정 속에서 노하우가 하나둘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완벽이라는 것은 사실 없습니다. 하지만 최선이라는 것은 반드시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고, 이론적으로 책상에서 책을 읽는 것도 아주 중요하지만 이렇게 실전을 통해서 이론과 실전의 괴리를 알고 있고 또 그것을 줄여가는 그런 과정에 있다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실전을 통해서 만들어가는 것이 때론 더 값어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여러 가지 지금 해오는 과정 속에서 시행착오를 겪었지만 또 누군가는 저를 통해서 시행착오를 줄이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여기 과정 속에서는 세금 관련해서 지금 절세 계좌를 활용하고 있다는 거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고, 또 여기에 금융소득, 또 건강보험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또 마지노선을 어떻게 잡아갈 것이냐, 이런 리스트들을 체크리스트를 하나씩 또 관리해 나간다면은 상대적으로 절세도 해보면서 자산을 증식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겠느냐, 계속해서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누구나 처음에는 용어 자체도 어렵습니다. IS가 무엇입니까? 어떤 곳에서 계좌 개설을 해야 됩니까? 어떤 혜택이 있습니까? 만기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런 부분들이 처음에는 아주 어려운 허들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접하고 나면은 별거 아니에요. 또 연금저축도 별거 아니고요. 처음만 어려울 뿐이고요. 모든 것은 처음에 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 구구단을 외울 때도 매우 어려웠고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정말 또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런 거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어딜 가든 해결 방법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외국에서 2달 동안 있으면서 한국 음식, 맛집이 좀 있을까 이런 고민 속에 있었지만 얼마 전에 이 부안집이라는 곳도 한번 <laughs> 가봤습니다. 찾으면 다 있더라고요. 한국에서 먹었던 그런 맛 거의 똑같아요. 원조 부안집, 이 가게를 홍보하는 건 아니고 가봤는데 맛이 아주 괜찮더라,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제가 1, 2월 달은 외국에 있어서 지금 영상 같은 경우가 조금 부족할 수가 있어요. 이제 3월 달에는 다시 이제 귀국을 해서 좋은 시스템 상에서 또 한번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고요. 여기 카페 포스팅에 여러분들께 꼭 추천해보고 싶은 또 좋은 여행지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카페에서도 좋은 내용들 같이 공유해서 은퇴 후 50년 든든한 노후 경제적 자유를 함께 이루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장이었습니다.